다 같이 우리 시편 이십육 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육 편 우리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팔 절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저희 손이 악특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어, 시편 이십육 편은 어, 다윗의 비탄 시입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아, 비탄하며 하나님한테 글을 썼죠. 그러나 그 비탄 가운데 아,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 아, 초점을 맞춘 겁니다. 뭐 우리에게 슬픈 슬프거나 좋은 좋은 일이 생기거나 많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의 일들이 있죠. 아, 우리가 좋으면 뭐 그냥 웃고 좋고 어, 이러고 넘어갈 때가 많죠. 또 슬프면 많이 슬퍼하고 또 왜 슬퍼했는지 보고 그 슬퍼함 때문에 누구를 미워하기도 하고 어, 슬퍼함 때문에 많은 생각들을 사람들이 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 비탄함, 그 슬픔 속에 하나님을 바라봤다 그랬습니다. 언제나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다윗은 자기 인생의 그 길 가운데 좋으나 안 좋으나 기쁘나 슬프나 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아, 그 비밀을 아, 찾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고 있는 영적 서밋이 바로 이런 겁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 답을 다윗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시편 이십육 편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다윗은 하나님을 늘 바라본 겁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부터 보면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그랬습니다. 그 완전함이란 말은 뭐 자기는 완벽했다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고 말씀 붙잡고 아, 하나님의 그 길을 자기는 걸어갔다. 다윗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겠냐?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어, 이야기를 합니다. 신명기 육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너희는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주신 말씀입니다. 그죠? 아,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임을 알고 그분만 사랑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일평생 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걸 배워야 되는 겁니다. 많은 일들 가운데 마음과 힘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답을 찾아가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다면 그 좋은 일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답을 찾는 겁니다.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거나 할 때는 그 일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을 아, 정성껏 힘을 다해 사랑하는 그 답을 찾는 겁니다. 음, 그걸 다윗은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당당하게 얘기한 겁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는 내가 그 일을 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그, 그 모습과 나의 완전함에 하나님께서 심판주가 되시옵소서. 하나님이 아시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시편 이십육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다윗이 성전을 향한 자기의 사랑을 표현한 겁니다. 구약 시대 때는 성전은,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백성들과 만나기로 한 그 약속의 장소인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겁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듣고. 그렇기 때문에 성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냐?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걸 가리키기 위해서 광야 생활 동안 성전 중심으로 삶을 살도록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도하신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 뜨고 일어나서 성막에 나오면 어, 그 자기가 있는 텐트에서 나오면 어, 성막을 바라보게끔 그렇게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몸에 배어 있는 거예요. 어, 이런 점에서 <clears throat> 아, 그 성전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팔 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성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얘기와 똑같은 겁니다. 구 절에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럽니다. 아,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냐. 그러기에 하나님 아쉬우니까 나를, 내 영혼을 죄인과 그리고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왜냐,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인과 그리고 살인자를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심과 같이 내 영혼과 내 생명을 함께 거두지 마시옵소서라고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막연하게 하나님 제발 그러지 마세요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다윗은 이건 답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적어도 다윗은 뭐냐, 하나님 나, 내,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과 같지 아니하고 살인자와 같지 아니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단순히 어, 내 삶이 떳떳하다 뭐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단순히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 죄인과 살인자와 다르게 하나님 말씀 붙잡고 말씀 따라 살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기 삶을 강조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고 하나님의 법이 이랬는데 내가 그 법, 그죠? 하나님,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법대로 판단해 달라, 그 얘기인 겁니다. 왜냐, 하나님의 법대로 내가 판단을 받으면 다윗은 얘기한 게 나는 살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았다 그 말이에요. 기준이 말씀인 겁니다. 세상은 그럽니다. 어떻게 살았냐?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어, 이 사람은 참 잘 살았다, 이 사람은 참 좋다, 이렇게 얘기하죠. 다윗의 기준은 세상이 가지고 있는 삶의 기준이 아니라, 행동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 도덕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죠? 그 율법이 기준이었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렇게 안 하실 것을 다윗은 확신했다 그 말인 거예요. 왜냐? 말씀을 정확히 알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온 자기의 완전함을 다윗은 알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제가 붙잡아야 될 하나님의 그 말씀과 율법, 그죠? 그리고 우리의 완전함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라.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의 완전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케 되어지면 하나님의 완전, 완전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그 방법을 허락하셨는데 그게 그리스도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는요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찬송가, 찬송가에도 보면 네 손의 증거를, 네가 손에 든 증거를 확인해라 그랬습니다. 우리 손에 들어있는 증거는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여야 됩니다. 우리 손에 든 증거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뭐라고 하든 사람이 뭐라고 하든, 그렇죠? 여러분과 제가 뭡니까? 우리가 우리 손에 붙잡고 있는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아야 돼. 그 그리스도를 바로 이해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는 환경이 집니다. 상황이 집니다. 사람의 말에 눌립니다. 내가 행여 잘못한 그 일에 많이 눌리게 되어집니다. 그게 아니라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아라 그 말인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붙잡아야 될 것은 딱 그겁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신 그 그리스도. 율법, 이 구약 시대에는 다윗은 율법을 붙잡고 살아온 겁니다. 율법에 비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성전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를 죄인과 그리고 살인자와 같이 함께 심판하지 마시옵소서. 심판한들 자기는 그 심판을 피할 수 있었다 그 말인가. 어느 정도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냐? 주야로 묵상했다. 밤과 낮 하루 종일 묵상했다. 하나님 말씀 묵상함이 너무 편하다 그랬어요. 그렇죠? 내가 성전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의 전에 문지기로, 그죠? 문을 지키는 자로 있는 것이 난 더 행복하다 그랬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성전에 있기를 원했다 그 말이에요. 십 절 말씀입니다. 저희 손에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저란 말은 죄인과 살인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의 손에 악득함이 있다고 얘기한 겁니다. 악득함은 아주 나쁜 계획, 나쁜 의도를 설명하는 거죠. 상대방을 해하려고 아주 중상모략을 하고 또는 아주 나쁜 계교를 꾸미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악득함이다. 우리가 사람들 볼 때 그러죠. 아, 저 사람 참 악하다. 남을 죽이려고 계획을 짠 겁니다. 다윗이 얘기합니다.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나는 저들과 같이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왜냐? 저희 손에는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하다 그랬습니다.
뇌물인 겁니다. 그죠? 저 사람이 내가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그 사람에게 뭘 주는 거예요. 그 사람 마음을 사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 배경에 악득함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그 모든 생각을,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 말인 겁니다. 이걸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이 사람의 배경에는 정말 뿌리가 창세기 삼 장이요, 창세기 육 장이요, 창세기 십일 장이라. 하나님을 떠난 생각, 하나님과 관계 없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반대로 다윗은 얘기합니다. 나는 하나님 주시는 그 언약의 약속, 그 말씀 붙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손에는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하오나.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저 사람들에게는 악득함과 뇌물과, 그죠? 그 이 죄인들과 살인자들은 그게 있다고 얘기하지만 나는 뭡니까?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그게 일 절의 말씀인 겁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다윗의 완전함은 뭡니까? 여호와를 의지한 거예요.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한 겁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나 다윗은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한 겁니다. 그렇죠? 다윗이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그 유일한 방법과 길이 뭡니까? 사람들은 세상에서는 법정 앞에 서면 뭡니까? 자기의 완전함, 깨끗함을 가지고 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죄가 있다, 죄가 없다, 내가 잘못했다, 아니면 내가 잘못하지 않았다, 이제 그걸 가지고 법 앞에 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건 뭡니까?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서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깨끗하게 살았다고, 아무 나쁜 짓 없이 깨끗하게 살았다고 할지언정 창세기 삼 장을 이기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 죄의 기준이 다른 겁니다. 그렇죠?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기준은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우리 인간 스스로 하나님을 떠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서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뭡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서야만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칭하신 거예요.
나의, 나의 삶이, 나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칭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무조건적 사랑이라. 그렇죠? Unconditional love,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어느 조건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붙잡아야 될 게 오직 예수입니다. 다윗이 지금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내가 그거 붙잡, 붙잡고 살았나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심판하실 텐데 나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다. 반대로 살인자와 그리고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죄인의, 죄인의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 붙잡아라, 그리스도 붙잡아라는 걸 놓친 자들. 그래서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지 아니한 자들이라, 그 말인 거예요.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는 끝까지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을 것이니. 여러분과 저의 완전함 뭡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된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손에 다른 것이 붙잡혀 있다면 마귀는 그걸 틈타서 우리를 공격하는 겁니다. 우리의 완전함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있는 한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설령 우리가 그리스도를 놓치고 살아도 끝에 가서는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 우리의 신분 자체가 망할 수 없는 신분이다, 그 말인 거예요. 그걸 붙잡아야 됩니다. 근데 세상은 얘기하죠. 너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 라고 세상은 얘기합니다. 여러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똑바로 똑바른 인생을 살아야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그 심판의 기준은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하고 있냐, 하지 아니하고 있냐, 그 말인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말씀하시죠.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께서 생명을 그리스도에게 주셨는데 그리스도를 가진 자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고 생명이 있고 그리스도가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은 뭐겠습니까? 생명을 가진 자와 생명을 가지지 못한 자들에 대한 심판인 겁니다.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답 대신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그걸 믿은 자들과 믿지, 안, 믿지 않았던 자들에 대한 심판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들만이 가능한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만이 요한일서에는 뭐라고 얘기했냐? 세상을 이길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는 그 찬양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나를 이기는 믿음이 뭡니까? 정확한 하나님의 그 말씀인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야. 이 믿음 가지고 내가 이기는 겁니다. 이 믿음 가지고 현장을 이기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나의 생각과 모든 눈앞에 펼쳐지는 사단의 그 열두 가지 전략을 여러분과 제가 이길 수 있다 말이에요. 그거 붙잡아야 됩니다. 눈을 뜨고 고백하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하나님 일곱 망대가 세워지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야 그래야 그 망대가 세워짐에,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 능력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굳게 붙잡게 되어지는 거예요. 보좌의 능력이 임하는 겁니다. 그 보좌의 능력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게 되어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합니다. 그 손에 잡혀져 있는 것은 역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얘기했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 능력과 그 지혜를 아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떠한 삶을 살게 되어지냐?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나를 구속하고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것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그 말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법대로 사는 길 외에는 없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렇죠? 그 구약에 주신 그 율법을 완성하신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그 그리스도를 붙잡는 겁니다. 그렇죠? 오직 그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리스도를 붙잡은 것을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세상은 자꾸 얘기합니다. 회개하라고, 똑바로 하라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아는 것이 회개인 거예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않는 이상 여러분 회개는 없는 겁니다. 회개라는 것은 여러분 뭡니까? 여러 가지 회개라는 단어의 정의가 있지만 회개는 용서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는 거예요. 이 답을 가지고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나를 백 퍼센트 용서하신다는 확신이 없으면은 누가 회개를 하겠습니까? 그거는 매달림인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회개는 뭡니까? 참된 용서라.
하나님이 그 모든 걸 다 용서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하신 용서, 용서가 바로 그리스도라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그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평탄한 데 섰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 좁은 데라는 그 반대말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안전하고 편안하게 뛰어다닐 수 있는 그 평지라 그런 얘기인 겁니다. 나를 평, 내 발이 평탄한 데서 싸우니, 울퉁불퉁하고 길이 좁고 아니라 평탄하고 넓은 걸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결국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하시고 하나님 나를 용서하셔서 하나님 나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평탄한 데 서게 하실 것이니 회중에서 내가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그렇죠? 확신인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치는 그 회개와 용서는 뭐냐? 사실 답이 없는, 너무나 막연한 겁니다. 너 잘못했지. 그렇죠? 너 잘못했지. 그러니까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 이렇게 얘기하면, 왜냐? 세상에서 그걸 설명하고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면 감옥에 들어갑니다. 세상에서는. 그래서 뭡니까? 죄값을 치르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뭡니까? 그리스도가 이미 다 해결했으니까 죄의 종되지 말고 담대하게 언약 붙잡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라, 그 말인 거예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또 죄를 질 겁니다. 죽을 때까지 또 잘못을 할 거예요. 죽을 때까지 또 넘어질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단이 끊임없이 끈질기게 우리를 공격해 올 거예요. 그걸 아시는 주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셨냐? 언약을 붙잡으라. 오직 그리스도 하라, 그 말인 거예요. 왜냐? 그렇지 않으면 넘어져서 낙심되고, 그죠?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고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세상에 시달리고 사단에 시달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지 못하게 되어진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언약 붙잡아라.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말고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해라, 그 말인 거예요. 그 담대함을 여러분과 제가 얻어야 됩니다. 내가 똑바로 살았기 때문에 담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도다 얘기한 거예요. 왜냐? 세상은 용서하지 않는 그것을 하나님은 용서하신다 그 말인 거예요. 세상은 절대 나를 품어줄 수 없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언제나 나를 품어주신다. 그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언약을 붙잡고 오늘을 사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다윗과 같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정확한 그리스도에 대한 답을 가지고 언제나 주께로 나아가며 언제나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구하며 절대 심판받지 아니할 그 답을 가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망대를 만들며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모든 현장 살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시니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과 같이 정확한 하나님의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다윗이 붙잡았던 하나님 주신 그 언약 저희가 붙잡아 일평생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받은 우리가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모든 사람들 앞에 당당히 서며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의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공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어지는 참된 축복으로 저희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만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땅끝까지 증인으로 설 우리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